안녕하세요. 박하탕입니다. 오늘은 수학 문제를 풀어볼 것인데요. 첫 번째 문제는 가로 열고 마이너스 십육 가로 닫고 나누기 가로 열고 마이너스 이 가로 닫고 나누기 가로 열고 플러스 사 가로 닫기인데요. 자, 이 문제를 쉽게 풀기 위해서 나누기를 곱하기로 만들어서 풀어보겠습니다. 곱하기를 만들 때는 마이너스, 예를 들자면 마이너스의 역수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써야 됩니다. 그러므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곱하기로 만든 다음에 플러스 사의 역수를 씁니다. 자, 이제 쉽게 약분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이죠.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가 마이너스끼리 곱했으니 플러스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이입니다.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가로 열고 플러스 십사 가로 닫고 나누기 가로 열고 플러스 이 가로 닫고 나누기 가로 열고 마이너스 칠 가로 닫기인데요. 자, 일 번 문제와 같이 쉽게 풀기 위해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십사, 일 번 문제와 같이 예를 들자면 일 번 문제 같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칠분의 일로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쉽게 약분하면 되겠죠? 자, 여기 문제에서는 마이너스가 한 개이기 때문에 정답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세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가로 열고 마이너스 육십 가로 닫고 나누기 가로 열고 마이너스 이 가로 닫고 나누기 가로 열고 마이너스 십 가로 닫기인데요. 일, 이 번 문제와 같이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이 번 문제와 같이 마이너스 이의 역수를 써주고 마이너스 십도 역수를 써주고, 자, 이제 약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마이너스가 세 번 곱해짐으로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정답은 마이너스 삼입니다. 지금 이 문제는 소인수 분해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지금까지 박하사탕의 수학 시간이었습니다.